최근 평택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는 고덕신도시 자연앤 자이입니다. 84타입 분양가가 3억 5천만 원이었던 이 아파트는 상승장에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매매가 9억까지 거래되면서 분양가 대비 5억 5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외지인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는데요. 부동산 상승기에 평택 부동산은 삼성전자와 GTX 개발 호재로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고덕신도시와 지제역 인근 아파트는 경기 남부 최고 거래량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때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상승기 가격에 비해 40%까지 빠진 곳도 있습니다. 대체 어떤 상황일까요? 많은 분들이 투자했던 평택 부동산, 특히 평택의 고덕국제신도시와 지제역 인근에서는 분양가의 3배 가까이 오른 곳들도 있었는데요. 최근 평택 곳곳에서 하락 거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투자하셨던 분들이 손해를 보면서 낮은 가격에 내놓고 있고 거래량도 저조한 상황입니다. 평택 아파트 최고가 계약 사례를 보면 외부 투자자들 비율도 현지 실수요자들 못지않게 높습니다. 상승장일 때 거래량과 가격 상승폭만 봐도 이 지역에 대한 기대감이 얼마나 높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신도시 택지 개발 사업과 반도체 공장 확장, 광역철도 개통 등 대형 호재로 기대감이 높아졌던 곳이기 때문에 투자처로 각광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같이 부동산 투자 심리가 위축됐을 때는 호재가 많은 평택이라고 하더라도 실수요자들에 의해 가격이 결정됩니다. 평택은 상승기 때 올랐던 가격에 이걸 살만한 현지 수요가 많이 부족한 곳이긴 하죠. 특히 지금처럼 대출 규제가 강화된 시점에는 더욱 어려운 상황입니다. 오늘은 평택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정확하게 살펴보고 현재 아파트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더 떨어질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현재 평택에서 가성비 좋은 급매물을 담아봤습니다. 평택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장 먼저 평택에서 가장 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현재 얼마까지 떨어졌을까요? 짧게 두 곳만 살펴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단지는 평택시 고덕동에 위치한 평택 고덕 파라곤입니다. 2019년식 725세대 최고 30층입니다. 고덕신도시 중심에 위치한 아파트로 고덕수변공원과 신도시 상권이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84타입이 2021년 말 최고가 9억 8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최근 6억 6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3억 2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 84타입의 분양가는 3억 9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일 때 분양가 대비 6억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최고가 대비 3억 이상 하락했는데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2년 109동 1502호 매물이 계약됐습니다. 84타입 기준 매매가 9억 8천만 원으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에 거래됐습니다. 평택에 거주하시는 분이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는데요. 그럼 현재 시세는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거래된 이력을 보면 24층 매물이 6억 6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였던 15층 매물보다 고층 매물인데도 고점 대비 3억 2천만 원이나 하락했습니다.
정말 이 정도로 하락한 걸까요? 이 아파트는 84타입이 단일 타입인데요. 최고가 매물과 최근 6억 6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동일 조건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타입도 동일하고 최근 거래된 매물이 더 고층인데도 최고가 대비 3억 이상 하락했습니다. 고점 대비 너무 많이 하락해서 매수 가격까지 회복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같은 고덕 신도시에 위치한 고덕 신도시 자연앤 자이입니다. 앞서 살펴본 파라곤보다 하락폭이 더 큰데요. 2019년식 755세대로 신도시 신축 단지인 만큼 임차 수요가 높습니다. 단지 아래쪽에 위치한 신도시 중심 상권 접근성이 좋고 삼성 사업장과 가깝습니다. 지금은 잠정 연기됐지만 삼성 사업장 추가 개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거래 내역을 보면 22년 1월 최고가에 계약했는데요. 고덕신도시 자연앤 자이 704동 1001호입니다. 84타입 기준 매매가 8억 9,800만 원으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에 거래됐습니다. 이분도 역시 상승장 끝물에 매수하셨는데요. 역시 평택에 거주하시는 분이 투자하셨습니다. 그럼 현재 시세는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승기 때 8억 9,800만 원에 거래됐고 최근 18층 매물이 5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 대비 무려 3억 5천만 원이나 하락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이렇게 많이 하락한 게 맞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최고가에 거래됐던 이력을 보면 704동 10층 매물이고 최근 거래된 매물은 18층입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보다 최근 거래된 매물이 고층 매물인데요. 심지어 같은 타입 매물입니다. 보통 같은 단지라고 하더라도 타입별로 가격 차이가 몇 천만 원씩 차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아파트의 경우에도 타입별로 조금씩 금액 차이가 나긴 하는데요. 동일 타입의 층수도 더 고층인 매물이 고점 대비 3억 5천만 원이나 하락한 상황입니다. 현재 시세는 어떤 상황일까요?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84타입 중에서 고층 매물의 호가 시세는 7억 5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84타입 중에서 저층 매물의 호가 시세는 5억 5천만 원입니다. 고층과 저층 매물의 시세가 2억가량 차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분양권 상태로 거래 중인 단지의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지제역 인근에는 분양권 매물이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서 분양가보다 싸게 나와 있는데요. 반도체 밸리 호재를 내세우며 분양을 했지만 투자자들이 큰 메리트를 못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음 확인하셔야 하는 건 지역 전체의 미분양 매물 현황인데요. 평택의 상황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23년 증가했다가 감소하더니 24년 초부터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2,600여 세대의 미분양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분양권 시장 분위기가 빠르게 전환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 보셔야 하는 건 공급 물량입니다. 평택에서는 2020년부터 쭉 과도한 공급이 이어졌습니다. 27년까지도 신축 아파트가 수요에 비해 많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공급이 많은 만큼 미분양 매물이 줄어드는 속도도 더딜 텐데요. 그렇게 되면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 전환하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봤던 분양권 시세에 마피가 붙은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평택의 매매가는 계속적인 하락을 기록하고 있고 전세지수는 매매보다는 양호합니다.
다만 신축 아파트가 많이 공급되고 있어서 기존 구축 단지들의 전세 가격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만약 평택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전세 가격이 받쳐주는 신축 아파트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택은 대기업 일자리와 광역철도 신도시 개발로 많이 주목받았습니다. 그만큼 상승장에서 상승폭도 컸고 많은 분들이 투자했던 곳인데요. 지금은 그때와 분위기가 많이 다른 상황입니다. 특히 삼성전자 사업장 인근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나 오피스텔은 월세 가격 하락폭이 엄청나고 공실도 넘쳐나는 상황입니다. 다만 평택 부동산 중에서도 신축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받쳐주면서 매매 가격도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특히 고덕신도시와 지제역 인근 신축 아파트들은 거래량이 높아지면서 급매물 소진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호가가 높아지고 있는 단지들도 일부 보이는데요. 이런 곳들은 생각보다 빠른 시일 내에 매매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럴 땐 급매물을 잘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현재 평택 고덕신도시나 지제역 인근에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오고 있는 매물도 있습니다. 보통 KB부동산 하위 평균가는 1층이나 저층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중층 이상 매물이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하게 나와 있다면 시세보다 저렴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런 매물 중에서 금액 조율이 가능하고 적정 시세에 전세를 끼고 매수할 수 있다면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수요가 높고 향후 개발 호재가 넘쳐나는 평택 부동산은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관심 있는 단지의 전세와 매매 시세를 잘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평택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